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일본 작가님 고바야시 야스미 작가님의 얘기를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. 이분은 천구백육십이 년 교토 출생이고요. 어, 천구백구십오 년 데뷔작 장난감 수리공으로 제이 회 어, 일본 호러소설 대상 단편상을 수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으로 어, 단숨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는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앨리스 죽이기라는 작품으로 어, 유명하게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그 작품이 이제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가고 해서 저도 어, 그래서 이 분을 알게 되고 이 작품을 읽어보고 굉장히 좀 특이하고 약간 괴기하고 뭐 좀 약간 그로테스크하고 그렇습니다. 굉장히 독특해서 이분 작품 세계에 좀 빠지게 됐고, 음, 그 이후로 어, 클라라 죽이기 그리고 도로시 죽이기라는 작품이 계속 나왔는데, 그 작품들을 어, 읽어보고 요즘 최고 제가 좀 빠져있는 음, 분이에요. 음, 그래서 앞으로 이 작품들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작품을 혹시 관심을 갖고 읽게 되신다면 약간 그 순서가 있어요. 출판된 순서대로 읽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앨리스 죽이기, 클라라 죽이기, 어, 도로시 죽이기 이런 순서대로 읽는데, 여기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데뷔작인 장난감 수리공이라는 이 책을 어, 먼저 읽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읽으셔도 좋고, 아니면은 어, 적어도 마지막 그 도로시 죽이기 전에는 읽으시면은 이 장난감 수리공에 나왔던 인물들이 도로시 죽이기에도 또 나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재미있게 이 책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각 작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